안녕하세요. 네, 오늘도 하늘 영성 시간 가집니다. 오늘은 정원 목사님의 대화로 은혜를 나누십시오 라는 주제글을 나누고 싶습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모였을 때에 사람들은 흔히 서로의 문제를 나누고 고민을 나누곤 합니다. 그들은 자신들이 얼마나 어려움을 겪고 있는지를 나누며 그들을 위해 기도해 줄 것을 부탁하곤 합니다. 그것은 정상적이고 옳은 것 같이 보이지만 그러나 별로 바람직한 것이 아닌 것입니다. 왜냐하면 고민과 문제를 나누는 가운데 문제와 고통의 기운은 더욱더 강해지고 힘을 얻으며 그리하여 그들의 영혼은 점점 더 어두운 곳으로 떨어지고 지치고 피곤해지기 때문입니다. 그리스도인들이 만났을 때에 서로의 문제에 집중을 하는 것보다 주님의 은총에 집중하는 것이 좋습니다. 주님을 높이고 주님께 감사드리며 주님이 행하신 아름다운 일들을 나누는 것이 좋습니다. 이것을 기억하십시오. 문제를 나누면 은혜가 소멸되지만 은혜를 나누면 문제가 사라진다는 것을 말입니다. 그리스도인들이 같이 있을 때에 모두의 시선을 주님께로 향하며 오직 주님을 높이는 데 집중하십시오. 주님을 의식하며 대화로 언어로 주님을 찬송하십시오. 그런 공간에 주님은 임하시며 그것이 곧 그리스도인들이 드리는 예배인 것입니다. 교회에 가야만 예배를 드릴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그러한 만남이 있을 때에 그리스도인들은 곧 생기를 얻으며 만나기 전보다 훨씬 더 기쁨과 은총이 가득하며 집으로 돌아갈 수 있게 될 것입니다. 문제를 나누지 말고 은혜를 나누십시오. 주님은 문제보다 크고 높으신 분이며 그러므로 우리는 항상 은혜 가운데 거하고 풍성한 승리의 삶을 누릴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도 만나는 많은 사람들 가운데 대화로 은혜를 나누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